안녕하세요. 블루트리엔터 대표 이동하입니다. 20년간 성우 에이전시 업무를 하면서 다양한 목소리의 성우를 시장에서 원하는 것을 느꼈고, 성우들의 활동 영역이 넓어지면서 현업에 적합한 교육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교육 사업을 시작했고요. 이제부터 블루트리엔터 아카데미의 모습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고 처음 보이는 이곳은 바로 로비이자 수강생들의 휴식 공간인데요. 낮은 소파를 배치해서 좀 더 넓고 편하게 쉬거나 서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한 통창이 있어서 쾌적하고 밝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긴 신발장인데요. 실내 슬리퍼를 신어서 공간에 최대한 먼지를 줄여서 목을 보호할 수 있게 했습니다. 물론 소음도 줄일 수 있고요. 또한 성우 업무에 필요한 책들도 배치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게 아주 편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왼쪽에는 저희가 일하는 사무실이고요. 수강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은 총 5곳입니다. 영상 스튜디오, 대형 녹음실, 소형 녹음실, 강의실 2개가 있는데요. 수업의 형태에 따라서 강의실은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이곳의 벽들은 일반 나무 목재가 아닌 ALC 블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ALC 블록은 건축 외벽에 많이 쓰이는 소재인데 방음을 위해서 20cm 넘게 두껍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은 아주 소중하니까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모든 공간에는 개별 냉난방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수업 시작할 때 덥거나 춥기 때문에 온도 조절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어 아주 쾌적하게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와 책상, 이 부분이 정말 고민이 큰 부분이었는데요. 보통 수업 시간이 3시간 진행되기 때문에 의자와 책상이 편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기존 학원들은 공간 때문에 작은 책상과 의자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 그렇게 해야 했었는데 과감하게 수강생 수를 줄이고 넓은 책상을 배치했습니다. 수업의 형태에 따라서 책상 배치를 쉽게 바꿀 수 있게 책상 바퀴가 있고요. 책상을 접을 수도 있습니다. 의자는 전체 all mesh 의자로 배치해서 편안하게 앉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수업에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팔걸이가 있는 의자를 찾느라 한 2주 정도 고민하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오시는 분들 모두 편안하게 연습에만 집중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정말 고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당연한 거지만 커피 머신이 있고요. 언제든지 커피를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공간은 무선 AP 와이파이를 제공합니다. 어떤 장점이 있냐면 공간이 크기 때문에 보통 위치별로 와이파이를 다시 잡아야 하는데 저희는 한 번만 와이파이를 잡으면 어떤 공간에 가더라도 와이파이의 연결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노트북이나 핸드폰으로 연결하시면 다시 접속할 필요가 없고 강의실에 있다가 로비로 가도 인터넷은 항상 연결되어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 스튜디오입니다. 이곳은 영상을 촬영하는 공간이면서 목소리뿐만 아니라 몸짓, 표정까지 연기하는 공간입니다. 전문 녹음실과 동일한 수준의 방음 처리가 되어 있고요. 벽에 있는 흡음재는 넷플릭스 한국 오피스에 사용된 흡음재라는 소문이 있었던 아주 효과가 좋고 두꺼운 흡음재로 사용했습니다. 폭신폭신한 느낌을 줍니다. 벽과 천장까지 모두 방음재를 사용했습니다. 천장 조명 외에 사이드에는 원형 간접등이 있고요. 슬픈 연기를 한다던가 차분한 내레이션 연기를 할 때 차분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코너에는 사운드 디퓨저 역할을 하는 베이스 트랩이 있습니다. 룸 어쿠스틱의 필요수 중에 하나죠. 코너는 저음이 모여 부빙을 일으키는데 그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시각적으로도 예쁘기도 하고요. 모니터링 스피커로 야마하 모델을 선정했는데 공간 전체를 꽉 채울 수 있는 소리를 만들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 모니터링뿐만 아니라 연기에 몰입할 수 있는 BGM 또는 노래를 틀고 연습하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배우들이 연기하는 것처럼 캐릭터에 몰입해서 온몸을 이용하면서 연기를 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목적입니다. 성우는 목소리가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배우이기 때문에 좀 더 캐릭터에 몰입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연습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비정기적으로 여러분들의 연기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해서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진행할 예정입니다. 수업이 없을 때는 블루트리엔터 컨텐츠 사업으로 성우분들과 토크쇼를 진행하고 있고요. 인터뷰 광고 촬영 장소로도 쓰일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대형 녹음실인데요. 컨트롤 부스와 녹음 부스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는 전문 스튜디오급의 성능을 가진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있고요. 최신 사양이라 녹음과 관련된 스펙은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피커는 아담이라는 브랜드인데 목소리를 상당히 맑은 소리를 내주기 때문에 목소리를 모니터링하는데 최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평탄한 주파수 대역대를 가지고 있어서 착색 없이 있는 그대로의 소리를 들려줄 수 있습니다.
이건 AVR이라는 자동 전압 조절 장치인데요. 220V를 꾸준히 내어주는 장비인데 병원에서는 필수적으로 쓰는 장비이고 전문 스튜디오 일부는 이런 장비를 쓰고 있습니다. 이 장비를 사용하면 녹음할 때 전기 노이즈를 줄일 수 있고요. 장비가 과전압으로 쇼트가 나서 갑자기 녹음을 못할 때가 있는데 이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전압은 음향의 균질성에도 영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AVR을 통해서 전기는 녹음실과 스튜디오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성우 시험에 제출할 음원 파일에 전기 노이즈 소리가 들리면 안 되잖아요. 녹음 부스는 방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중 방음문으로 만들었고요. 바닥도 한 번 더 방음재를 추가했습니다. 마이크는 로데 마이크로 현재 대부분의 녹음실이 이 마이크를 쓰고 있는데요. 최대한 녹음실과 동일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배정했습니다. TV를 보면서 더빙을 하거나 대본을 보면서 내레이션을 하거나 컨트롤 부스의 피드백을 받는 등 전문 녹음실과 동일한 시스템으로 구축했습니다. 성우 준비생이나 현업 성우분들의 포트폴리오 녹음도 이곳에서 진행됩니다. 다음은 소형 녹음실인데요. 성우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제일 힘든 부분이 어디냐고 물어봤을 때 대부분 집에서 연습을 하는데 장비나 프로그램도 문제이지만 제일 큰 문제는 소음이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집이나 가족들에게 들리는 게 신경 쓰이기도 하고 눈치도 받는다고 해서 저희가 한 명 또는 두 명이 개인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도 최상급 스펙을 가지고 있는 최신품이고요. 최대 3명까지 동시에 녹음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전에 봤던 대형 녹음실들과 동일한 방음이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는 블루 제품인데 저희가 블루트리엔터이기도 하고 프로덕션 쪽에서는 매우 유명한 브랜드라서 선정했습니다. 로데 마이크와 다른 점이라면 좀 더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마이크입니다. 내 목소리가 좋게 들리는 효과가 있는 마이크라 방송이나 가수들이 선호하는데요. 연습할 때 이왕이면 내 목소리가 좋게 들리면 좋겠죠. 그렇다고 원래 목소리와 아주 다르게 차이 나는 건 아니고요. 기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이크 스탠드는 일자 스탠드와 arm 스탠드 두 개가 있는데요. 서서 녹음하실 때는 일자 스탠드를, 앉아서 하실 때는 arm 스탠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arm 스탠드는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니까 편한 위치에 마이크를 놓을 수 있습니다. 스피커는 M 오디오 회사의 제품인데요. 가까운 곳에서도 잘 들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스피커입니다. 특히 목소리 대역대가 좋은 스피커로 목소리 모니터링하기 아주 좋은 스피커고요. 더빙을 하셔도 다른 소리보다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강의실입니다. 이곳은 소수 정예로 수업이 진행되는 곳입니다. 상황에 맞춰서 책상 배치를 바꿀 수 있고 선생님과 밀도가 높은 수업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이곳은 12명 이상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이지만 8명 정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넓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곳인데요. 세미나가 있을 때는 이곳을 사용하게 됩니다. 수업 중에 녹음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했고요. 녹음실만큼 방음이 잘 되진 않기 때문에 마이크에 reflector를 사용해서 외부 잡음을 줄이고 목소리가 마이크에 수음이 잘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도 물론 M-오디오 스피커가 있고요. 끝으로 저희 블루트리엔터 아카데미는 형태는 학원이지만 성우나 성우를 꿈꾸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고, 성우뿐만 아니라 다양한 관련 직종인 분들과 교류를 만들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성우라는 직업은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많으니까요. 앞으로 수강생분들이나 방문하시는 분들께서 의견을 주시면 더 좋은 공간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블루트리엔터 대표 이동하였습니다.